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 바로 LG전자입니다. 뭐 워낙 친숙한 이름이죠. 그런데 최근 글로벌 경기라든지 또 뭐 트럼프발 관세 이슈 같은 아, 좀 만만치 않은 환경에 놓여 있다는 얘기도 들리는데요. 근데 오늘 저희가 가져온 한 증권사의 리포트, 제목이 LG전자 본업 강화와 신사업 확장인데 어, 이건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이 핵심 사업은 잘 다지고 또 조용히 미래 성장 동력을 키우고 있다. 뭐 이런 분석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리포트를 통해서 LG전자의 현재와 미래에 대한 전문가의 시각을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여러 도전 과제들 속에서 LG전자가 어떤 기회를 보고 있는지, 특히 말씀드린 그런 외부 변수에도 흔들리지 않을 전략은 뭔지 이걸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 증권사 리포트가 LG전자의 여러 사업 부문들을 상당히 좀 꼼꼼하게 분석을 하고 있어요. 음, 핵심인 가전, 그러니까 HS 사업의 어떤 견고함, 여기서부터 시작해서요. 또 미래차 핵심 부품을 다루는 전장 사업, 브이에스의 역할, 그리고 아, 최근에 정말 뜨거운 감자죠. AI 서버 냉각 시스템 같은 새로운 기회까지 네, 다각도로 조명하고 있습니다. 이 리포트가 제시하는 투자 의견이나 목표 주가에 어떤 논리가 담겨 있는지 한번 자세히 풀어보도록 하죠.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LG전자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이 가전, HS 사업부터 시작해 볼까요? 리포트를 보면 외부 환경이 꽤 어려운 것 같은데도 실적이 안정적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던데 그 비결을 뭘로 보고 있나요? 네. 리포트가 그 핵심 요인으로 꼽는 건 바로 프리미엄 그리고 볼륨존 동시 공략, 이른바 투트랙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고급 제품을 선호하는 시장하고 또 실속을 중시하는 대중시장, 이 양쪽 모두를 놓치지 않겠다, 뭐 이런 거죠. 이 전략 덕분에 특정 시장 상황이나 뭐 관세 같은 외부 충격에 대한 완충 능력이 꽤 뛰어나다, 이렇게 분석을 해요. 예를 들면 그 프리미엄 제품은 높은 브랜드 인지도나 기술력을 바탕으로 어느 정도 가격 결정력을 가지잖아요.
아, 네네. 가격 결정력.
네. 그래서 원가 상승 부담을 일부 좀 상쇄할 수 있고 또 생산 기지를 여러 곳에 분산시켜 놔서 어, 특정 지역의 관세 문제에도 비교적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아, 그리고 물류비 부담이 좀 줄어든 것도 원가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신호로 보고 있고요.
아, 양쪽 시장을 모두 잡는 투트랙 전략에다가 가격 결정력, 생산 유연성까지. 확실히 좀 어려운 환경을 버텨내는 힘이 있어 보이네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 리포트에서 가전사업의 강점만 이야기하는 건 아닐 텐데요. 혹시 좀 아쉬운 점이나 약점으로 지적된 부분은 없었나요? 예를 들어서 과거에 정리했던 모바일 엠에스 사업의 영향 같은 건 좀 어떤가요?
아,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리포트가 그 과거 스마트폰 담당했던 모바일 엠에스 사업 부진의 여파가 아직 완전히 가시지는 않았다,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뭐 사업 철수 이후에도 관련 비용이나 영향이 일부 좀 남아있다, 이런 평가로 해석될 수 있겠죠.
음,
하지만 이걸 뭐 단순히 부정적으로만 보지는 않고요. 동시에 엘지전자가 그 티비 등에 탑재되는 WebOS 플랫폼, 이걸 중심으로 해서 구독 서비스 같은 소프트웨어, 컨텐츠 분야에서 성장을 모색하는 점은 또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 웹오에스요?
네, 그러니까 하드웨어 판매를 넘어서 서비스 영역으로 사업 모델을 확장하려는 시도가 유효하다, 뭐 이런 거죠.
그렇군요. 핵심인 가전 사업이 외부 충격에도 잘 버텨주고 있고 또 동시에 플랫폼 기반의 어떤 새로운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 이런 분석이네요. 자, 그렇다면 가전과 함께 엘지전자의 또 다른 축으로 떠오르고 있는 전장 사업. 이쪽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리포트에서 이 사업이 이익 변동성을 완충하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표현했던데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로 봐야 할까요?
네, 그 표현은 VS 사업, 그러니까 자동차 부품 사업이 엘지전자 전체 실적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아무래도 가전 사업은 계절이나 경기 변동에 좀 영향을 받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장기 계약 기반인 이 VS 사업이 꾸준히 수익을 내주면서 전체적인 이익의 변동폭을 좀 줄여준다, 이런 거죠. 리포트는 특히 유럽 고객사 중심의 꾸준한 주문 증가, 그리고 이미 확보된 상당한 규모의 수주 잔고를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그냥 매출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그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아이브이아이 시스템 같은 고부가가치 제품 판매 비중이 높아지는 믹스 개선 효과, 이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도 수익성 측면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고요.
아, 그러니까 자동차 부품 사업이 단순히 외형 성장뿐만 아니라 회사 전체 이익의 어떤 안정판 역할을 해주고 있다. 이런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자동차 산업 자체도 뭐 전기차 전환이라든지 자율주행 기술 경쟁 이런 것 때문에 변동성이 꽤 큰 분야이지 않습니까? 리포트가 이런 VS 부문 자체의 어떤 내재적인 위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있나요? 이 완충제 역할이 계속 안정적일 거라고 보는 건가요?
어, 좋은 질문이십니다. 물론 자동차 산업 자체의 변동성이나 뭐 경쟁 심화 같은 위험 요인이 존재한다는 점은 리포트도 당연히 인지하고 있을 겁니다. 다만 이 분석에서는 현재까지 확보된 수주 잔고가 상당히 견고하고 특히 수익성 높은 아이브이아이 중심으로 제품 구성이 개선되고 있다는 점에 좀 더 무게를 두는 것 같아요.
아, 현재 상황에 좀 더 집중하는군요.
네, 그러니까 단기적인 산업 변동성보다는 이미 확보된 물량 그리고 질적인 성장을 통해서 안정적인 기여를 지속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물론 장기적인 관점에서 위험 요인이 없는 건 아니지만 아, 현재로서는 긍정적인 모멘텀이 더 강하다, 이렇게 보는 시각입니다.
알겠습니다. 핵심 사업이랑 또 지원 사업이 나름대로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분석이군요. 자, 그렇다면 이 리포트가 정말 주목하는 부분, 엘지전자의 미래를 이끌 잠재적인 게임 체인저, 이건 뭘까요? 새로운 성장 동력 이야기가 궁금한데요.
바로 여기서, 네, 에이아이 시대의 열기와 관련된 아주 흥미로운 기회가 등장합니다. 리포트가 강력하게 주목하는 건 에이아이 서버 수요 확산에 따른 냉각 시스템 시장이에요.
냉각 시스템이요?
네. 아시다시피 요즘 에이아이 모델들이 엄청난 연산 능력을 요구하잖아요. 이걸 뒷받침하는 고성능 서버들, 특히 그 에이치비엠 같은 고대역폭 메모리를 탑재한 서버들은 어마어마한 열을 발생시킵니다. 기존의 공랭식, 그러니까 바람으로 식히는 방식으로는 이제 감당하기 좀 어려운 수준의 발열이죠.
와, 에이아이 서버가 그렇게 뜨겁다는 건 알았는데 그 열을 식히는 게 새로운 사업 기회가 될 정도군요. 그럼 혹시 에어컨 만들던 기술이 여기서 빛을 발하게 되는 건가요?
바로 그 점입니다. 정확해요. 리포트는 엘지전자가 수십 년간 에어컨 같은 공조 시스템을 만들면서 쌓아온 열 관리 기술, 그 노하우, 그리고 핵심 부품을 직접 만들 수 있는 내재화 역량, 이걸 바탕으로 이 새로운 서버 열 관리 시장에서 아주 강력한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다, 이렇게 전망합니다.
이야, 어떻게 보면 거실 시원하게 만들던 그 기술이 최첨단 데이터 센터의 심장을 식히는 핵심 기술로 떠오른 셈이죠. 이건 엘지전자에게는 정말 예상치 못한 거대한 신규 시장이 열린 것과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정말 흥미로운 연결점이네요. 수십 년간 쌓아온 에어컨 기술이 에이아이라는 최첨단 산업의 핵심 과제를 푸는 열쇠가 될 수 있다니. 허, 기술의 발전이란 참 예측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리포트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요. 기존의 에어컨 기술을 확장한 에이치브이에이씨, 즉 냉난방 공조 시스템 전반으로 사업을 확대하는 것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브이에이씨요?
네, 단순히 가정용 에어컨을 넘어서 대형 건물이나 산업시설에 필요한 그런 초대형 공조 시스템 시장까지 공략하겠다. 이걸 통해서 외형 성장과 수익성 개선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다. 이런 예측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서버 냉각이라는 첨단 분야하고 또 전통적인 에이치브이에이씨 시장 확대라는 이 두 가지 축이 향후 엘지전자 성장을 이끌 중요한 엔진이 될 수 있다. 이런 분석인 거죠.
에이아이 시대의 뜨거운 열기를 식히는 기술, 그리고 건물 전체의 공기를 책임지는 거대 공조 시스템 시장. 이 두 가지가 엘지전자의 새로운 성장 카드로 제시된 거군요. 그런데 리포트를 보면 단기적으로는 좀 실적 부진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언급하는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시각은 상당히 긍정적인 톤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점들이 이런 긍정론을 좀 뒷받침하는 걸까요? 물론 단기적인 어려움, 예를 들어서 글로벌 경기 둔화에 따른 가전 수요 위축 가능성이라든지 아까 말씀하신 관세 문제 같은 불확실성이 존재한다는 점은 리포트도 분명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단기 변수보다는 엘지전자가 가진 좀 더 구조적인 강점, 그리고 변화에 주목하는 모습이에요. 그중 하나로 투자 매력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적극적인 주주환원 정책을 꼽고 있습니다.
아, 주주환원 정책이요? 그러면 뭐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 같은 것들 말씀하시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이게 투자 판단에 그렇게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리포트에 따르면 엘지전자는 연 이 회 반기 배당을 꾸준히 실시하고 있고요. 또 자사주 매입하고 소각하는 걸 통해서 주주 가치를 높이려는 노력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을 주주들하고 나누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 이게 특히 요즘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 환경에서는 투자자들한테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여지거든요.
음, 확실히 그렇겠네요.
네, 단순히 사업이 잘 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성장의 과실을 함께 나누겠다. 이런 정책이 회사의 신뢰도를 높이고 투자 매력을 더한다. 이런 분석입니다.
아하, 사업 자체의 성장성 못지않게 이 주주를 대하는 태도나 정책도 중요한 평가 기준이 된다는 거군요. 성장과 안정, 그리고 주주 가치 제고, 이 균형점을 찾아가려는 노력이 좀 엿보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해서 이 증권사가 내린 최종 결론은 뭔가요? 투자 의견하고 목표 주가는 어떻게 제시됐습니까?
네, 이 증권사는 엘지전자에 대해서 투자 의견 buy, 즉 매수 의견과 함께 목표 주가 구만 오천 원을 제시하면서 새롭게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구만 오천 원이요?
네, 목표 주가를 어떻게 산출했는지에 대한 설명도 좀 덧붙였는데요. 향후 십이 개월 동안 예상되는 주당순자산, 비피에스 값에다가요. 과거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기간 동안 엘지전자 주가가 자산 가치 대비 좀 낮게 평가받았던 시점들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 시점들의 평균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 그게 영 점 칠팔 배인데 이걸 적용해서 계산했다고 합니다.
목표 주가 산정 방식까지 구체적으로 제시했군요. 과거 피비알 저점 평균을 적용했다는 건 음, 현재 주가가 회사가 가진 순자산 가치에 비해서 여전히 좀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는 시각을 반영한 것 같네요.
맞습니다. 그런 해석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리포트는 아까 언급했던 엠에스 부문의 잔존 영향 같은 일부 약점이 존재하는 건 사실이지만 오히려 주가 측면에서는 이런 부정적인 요소들이 상당 부분 반영되어서 이제 바닥을 다지고 반등을 모색할 시점일 수 있다. 뭐 이런 뉘앙스로 판단하는 것 같아요.
아, 바닥 다지기?
네, 또한 관세 같은 외부 변수의 영향은 좀 제한적일 거다 이렇게 보면서 견조한 에너지 솔루션 이에스 사업이라든지 아이브이아이 믹스 개선을 통한 전장 브이에스 사업의 안정적인 수익성 기여, 그리고 무엇보다 아까 강조했던 에이아이 냉각 및 에이치브이에이씨라는 확실한 신성장 동력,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현재 주가는 매력적인 수준이다. 이런 결론에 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해보면 단기적인 파도는 좀 있을 수 있지만 핵심 사업 경쟁력은 여전히 굳건하고 안정적인 지원 사업에다가 강력한 신성장 동력, 그리고 주주 친화적인 정책까지 이걸 다 감안하면 충분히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할 만하다, 이런 거군요.
네, 정확히 그렇습니다. 리포트의 핵심 메시지를 딱 요약하자면요. 단기적인 시장의 노이즈에 흔들리기보다는 엘지전자가 가진 본업의 경쟁력, 미래를 위한 신사업 확장 가능성, 그리고 주주 가치를 중시하는 경영 기조, 이 세 가지 큰 축을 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한다, 이런 겁니다. 뭐 위험 요인과 기회 요인을 균형 있게 제시하면서도 구조적인 성장 스토리가 여전히 유효하다, 이쪽에 무게를 둔 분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깊이 파헤쳐본 이 증권사 리포트 요약하자면 엘지전자가 어려운 대외 환경 속에서도 핵심 가전 사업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고 전장 사업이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해주면서 특히 에이아이 서버 냉각과 에이치브이에이씨라는 거대한 신규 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네요. 여기에 또 적극적인 주주환원 정책까지 더해져서 투자 매력을 높이고 있다. 이런 분석이었고요.
맞습니다. 결국 이 리포트는 엘지전자가 현재 잘하고 있는 것, 그러니까 본업 강화죠. 그리고 미래를 위해 준비해야 할 것, 신사업 육성, 또 그 과정에서 주주들과 함께 성장하려는 노력, 즉 주주 환원, 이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아가고 있다. 이 점을 긍정적으로 평가한 셈입니다. 단기적인 실적 변동성보다는 이런 구조적인 변화, 그리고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거죠.
이 리포트는 주로 하드웨어 경쟁력이나 냉각 시스템, 에이치브이에이씨 같은 이 신사업 기회에 좀 초점을 맞췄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엘지전자가 가진 다양한 기술 자산들, 뭐 세계 최고 수준의 디스플레이 기술도 있고요. 배터리 관련 역량도 있죠. 자체 에이아이 플랫폼인 씽큐와 소프트웨어 개발 능력, 그리고 오늘 살펴본 가전과 전장 부품 기술까지. 이처럼 정말 다채로운 기술들이 미래에는 또 어떤, 지금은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융합되어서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을까요? 이 리포트가 명시적으로 깊게 다루진 않았지만 엘지전자 기술 포트폴리오의 다음번 조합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이걸 상상해보는 것도 앞으로 엘지전자를 지켜보는 또 다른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